오늘 마찬가지로 세력 차트, 세력 차트가 어떤 차트입니까? 라고 하면은 바로 보시다시피, 예, 그냥 퍼즐처럼 직관적으로 누구나 배우기 쉽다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효수명, 호수명이 아니고 효수명이죠. 효과적이고 그리고 수익률이 확실하게 보장이 되고, 효과적이란 말은 뭐냐? 여러분들 하나를 배워서 하나를 알면 너무 억울해요. 요즘 바쁘지, 바쁜 시국에 말이죠. 그래서 하나를 배워서 열을 여러분들이 꿰 수 있는 그런 기법입니다. 그리고 수익성 확실하게 보장됩니까? 예, 맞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고요. 그 다음에 명확합니다. 딱딱 떨어집니다. 저는 뭐 그냥 경상도 사람이 돼서 확실한 거 좋아합니다. 어, 됐습니까? 됐습니다. 아, 갑시다. 그럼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자 오늘은 파호모추 기법이죠. 예. 어, 추세 매매의 제일 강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파호모추. 파호모추가 뭡니까? 손오공의 머리털 뽑기. 머리털 뽑아가 뭡니까? 손오공이 자기 머리털 뽑아 훅 부르면, 자, 그렇죠. 복사가 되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손오공이 와, 군대가 돼가 나옵니다. 바로 그게 <laughs> 파인데. 그래서 어, 파호모추의 파, 그리고 파라볼릭의 파 해서 피에이알, 파 기법이라고 합니다. 파 기법. 예. Yes. 최불암 선생이 공부를 하시다가 코인 세력 차트 공부하다가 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파 기법이에요. 말 됩니까? 좋습니다. 자, 자, 추세 장세에 강한 매매법이다 말씀을 드렸고요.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 수 있는 안전한 기법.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오늘 원효띠도 굉장히 안전하고 승률에 예, 치중하는 기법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일봉, 시간봉에 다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볼린저밴드 이십팔에 이, 그리고 RSI, 릴레이, 아, Relative Strength Index죠. 예, 상대 강도 지수라 그러는데 십사. 그리고 엠에이는 뭡니까? 이동평균선 칠. 요거 제가 다 세팅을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궁금한 것은 예, 저희 노란 톡방에 오시면은 자세하게 제가 강의까지 해가지고 세 번에 걸쳐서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코린이 분들도 쉽게 쉽게 예, 쉽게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렸어요. 자, parabolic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parabolic 예, 요거까지 해서 들어가게 될 거예요. 자, 같이 한번 가보시자고요. 자, 솔라입니다. 솔라, 솔라. 자, 보세요. 요거는 네 시간 봉으로 하네요. 예, 맞습니다. 자, 그런데, 아니, 분봉 일 분봉도 있는데 이 분, 예, 십 분봉도 있는데, 여러분, 오늘 원효띠가 뭐라 그랬어요? 거래량이 중요하다 했죠. 일 분봉보다 십 분봉이 거래량 많겠죠. 십 분보다 시간봉이, 네 시간 봉이 더 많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더 수치적으로는 안정합니다. 그러니까 whipsaw라 그러는데 내가 원하는 신호가 원하는 대로 반대로 가는 걸 whipsaw라 그러죠. 예, divergence라고도 하는데 그런 것들이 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 솔라입니다. 솔라. 솔라인데요. 예, 숏을 쳤네요. 얘는 그렇죠. 예, 숏을 쳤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어, 기본적으로 parabolic은요, 위에 요게 parabolic 신호예요. 동그랗게 나와 있죠, 그죠? 예, parabolic입니다. 원래 요렇게 처음에 들어가면 요렇게 요런 신호가 있을 거예요. 요거 바꿨습니다. 눈에 잘 띄는 핀볼 같이 해서 나왔어요. 그래서 요 신호가 이렇게 쭉 나왔잖아요, 그죠? 나오는 것 자, 자체를 보고 있으세요. 그리고 이따가 중심선이 우리가 요게 볼린저 밴드의 며칠선이죠? 이십팔 일선이죠. 이십팔 일선이 오 일선이 이렇게 내려오는 요 자리가 굉장히 안전한 자리예요. 그래서 어, 정확하게 위에 parabolic 떴고, 예, 기본적으로 RSI도 꺾이는 것까지 확인하고, 그렇죠? 그리고 나서 들어가는 겁니다. 요 자리 매수. 그죠? 그리고 기다립니다. 쭉 가죠. 그렇죠? 예, 쑥 내려갑니다. 쭉쭉쭉 빠지죠. 그죠? 예. 그래서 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요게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가는 요 자리까지 가는 거예요. 어, 그렇구나. 야, 그래서 바로 추세, 하강하는 추세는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좋은 이슈가 나오더라도 내려가더라. 예, 그게 기본이죠. 그래서 한번 볼린저 밴드 위에 부닥치고 내려온 애를 잡고 가는데 위에 parabolic RSI까지 다 하강하는 자리. 그리고 그렇죠. 이십팔 일선 밑으로 이동평균선이 내려오는 것까지 확인하면서 오 일선이 안에 들어갔더니 이렇게 수익을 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걸 디테일하게 자세히 뭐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예, 노란 톡방에 제가 자세하게 친절하게 친절한 금자씨 모드로 제가 해드렸습니다. 자, 보시죠. 자, 이번엔 리플입니다. 리플. 리플 한번 보시죠. 자, 리플을 우리가 자세히 한번 들어가 보겠고요. 자, 보세요. 자, 보시면은 parabolic 신호가 나왔죠. 아, 그럼 여기 들어가죠. 아니에요. parabolic은 얘가 어느 정도 형성이 돼야지 얘가 뜹니다. 그래서 안전한 거예요. 자, 그 다음 들어가죠. 예, 그 다음 나올 때 들어가면 됩니다. 요 자리죠, 요 자리. 그죠? 예. 그리고 볼린저 밴드 밖으로 튀어나가니까 우리는 안전하게 볼린저 밴드 밖으로 나간 요 자리에서 정리하겠다 이거죠. 그래서 몇 프로입니까? 삼 점 사 퍼센트예요. 그러나 굉장히 안전하게 수익을 주는 자리였어요. 왜? 자, 보세요. 여기 중심선이 이십팔 일선이죠. 볼린저 밴드 이십팔 선이니까. 그리고 이동평균선 오 일선 위로 올라오는 요 자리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확인하고 밑에 봤더니 뭐죠? RSI도 위쪽으로 올라오네요. 예, 올라오는 자리. 이런 자리 강력하게 수익을 주는 자리더라. 안전하게. 아니, 여기까지 가면 안 돼. 예, 그거는 여러분들 생각이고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자고요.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야 됩니다. 삼 퍼센트 여러분들 선물 같은 경우에 열 배씩으로 하면 삼십 퍼센트가 되죠. 여러분 그런, 물론 그렇게 하지 마세요. 원유트 같은 경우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많이 사용을 합니다. 예, 그것까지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였죠? 리플이었습니다. 리플. 삼 점 사 퍼센트였네요. 자, 리플 이번에 네 시간 봉입니다. 네 시간 봉. 또 같이 계속, 계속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밑에 보이시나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네. 자, 보이시죠? 예, 자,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파라볼릭 신호 떴죠, 그죠? 뜬 걸 확인하면 그 다음에 보셔야 돼요. 자, 올라온 RSI 위로 올라오는 것까지 봤죠? 자, 그 다음 기다리세요. 좀 차, 차분히 제발 좀 급하게 들어가지 마시고. 자, 위로 이십팔 일선 위로 올라오는 자리에 들어가면 돼요. 충분합니다. 그럼 요 라인이죠, 요 라인. 그죠? 예, 그렇죠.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 요 라인을 꺼놓고 기다리면 돼요. 그래서 이 밑으로 내려가면 어떻게 한다? 손절하세요, 그냥. 그래서 기다렸더니 올라가다 내려가다 올라가다 하다 쭉 올라가죠. 그렇죠? 올라갑니다. 어디까지 올라갑니까? 자, 위로 한번 올라갔다가 볼린저 밖으로 나갔다가 들어오는 자리, 요 자리. 그죠? 그 어간에 여러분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몇 프로예요? 롱을 해서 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줬습니다. 우리는 확인 다 할 거 다 했어요. 그죠? 차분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시나리오죠. 이렇게 시나리오 세워놓는데 얘가 만약에 시나리오대로 올라갈 거로 예상했는데 내려오면 어떻게? 손절. 어, 그렇구나. 예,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관리하는 방법이다. 말씀을 드리죠. 자, 비트코인도 있습니까? 예, 맞습니다. 비트코인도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네 시간 봉이, 시간봉이죠. 지금 네 시간 봉을 우리가 같이 보고 있죠. 맞습니다. 잘 보세요. 이 기법 영상은 제가 영상으로 아주 친절한 모드로 다 해드렸습니다. 자, 보세요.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위에 나오죠. 이게 뭡니까? 위에 뜨면은 뭐가 나오죠? 캔들 위에 뜨면은 숏 신호예요. 뭐가요? 파라볼릭이. Parabolic. 동그라미 떴습니까? 떴습니다. 떴으면 이제 기다리는 거죠. 대기하고 이제 보는 겁니다. 우리가 타이밍, 매수, 매수할 타이밍, 숏 칠 타이밍이 나오느냐 봤죠. 자, 어디까지 기다립니까? 자, 요거, 요거, 요 내려가는 요거, 내려가는 자리, 요 자리죠. 보이시죠? 무리할 필요 없어요. 자, 여기 매수하고 갔더니 어떻게 해요? 요만큼. 아, 여기 왜 여기서 끊었습니까? 요 안으로 캔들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몇 프로인데? 많이는 안 됐어요. 일 점 구 퍼센트입니다. 아, 일 퍼센트 이상이면 어디예요? Thank you죠. 그죠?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 그죠? 비트코인에도 기회가 있더라 이거죠. 자, 계속해서 갑니다. 자, 보시죠. 비트코인 이번에 또 갑니다. 자, 이번에는 롱인가요? 그렇네요. 맞습니다. 롱입니다. 자, 이미, 이미 보시면 아시겠지만 parabolic은 얘가 나와줬어요. 어떻게 해요? 네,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나왔는데 왜 안 들어갑니까? 우리는 우리의 신호를 기다립니다. 그렇죠? 예, 우리의 전략대로 기다릴 거예요. 우리의 전략은 급하지 않습니다. 정확합니다. 그렇죠? 예, 승률에 집중하자. 그래서 요게 중, 중심에 있는 볼린저밴드 이십팔 일선이겠죠? 예, 이십팔 일 이동평균선하고 똑같습니다. 그 선 위로 올라오는 여기 요 자리. 그렇죠? 올라와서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데 요 자리, 요 자리. 들어가면 됩니다. 매수. 그렇죠? 롱입니까? 맞습니다. 롱입니다. 자, 좋네요. 역시 이 위로 올라오니까 강력하게 밑에 parabolic이 이미 던져졌어요. 공은 던져졌습니다. 예, 그렇죠? 던져졌어요.
그러니까 가죠, 그죠? 자, 올라가네요. 쭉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고 이제 아직까지 밖으로 안 나갔죠? 볼린저밴드 밖으로 나갔나요? 나갔죠? 들어가는 요 자리, 요 구간에. 자, 확실하죠? 예, 맞습니다. 사 퍼센트입니다. 뭐죠? 비트코인. 아, 그렇네요. 야, 네 시간 봉. 좋습니다. 자, 이더리움도 그렇죠. 비트코인 하면 또 섭섭하잖아요. 이더리움도 해줘야죠. 야, 이더리움. 자, 가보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집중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보자고요. 자, 우리는 신호가 뭐 확실한 신호들이 콜라보레이션을 이루기 때문에 더 강력합니다. 먼저 우리는 parabolic 파가 뜨죠. 그죠? 파호모추, 그죠? 어, 손오공의 머리털이 많이 떴네요. 그냥 훅 떴습니다. 자, 떴어. 이때 떴는데 왜 안 들어갑니까? 자, 여기는 한번 여기 보세요. 여기. 자, 보이시나요? 자, 올라오는 요 자리. 자, 요 자리, 요 자리. 이더리움 움직임이 거의 비트코인하고 비슷했네요. 아, 그래서 참 그것까지 보셨다면 정말 예리하신 분이고요. 어쨌든지 간에 올라와서 예, 고개 꺾이는 자리, 요, 요 자리, 요 자리. 그렇죠? 예, 그 자리 들어가는 겁니다. 요 자리. 자, 요 간에 다 들어가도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손절 라인은 요 자리에 잡고 들어가도 되죠. 그래서 요 자리는 굉장히 안전한 자리죠. 꺾여가지고 오 분 라인이 오, 예, 오일선이 위로 올라가는 자리, 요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요런 자리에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쭉 가고 밖으로 나가기 전에, 그죠? 요 자리, 요 자리 삼 점 칠 퍼센트 수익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비트코인하고 비슷하게 움직였네요. 예, 비슷하게 움직였습니다. 그것까지 생각하시면 좋습니다.